눈을 뜨면 엄마 말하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꽉 찬 스케줄. 아침부터 저녁까지 쳇바퀴 돌듯 왔다 갔다 오락가락 배워야 한대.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뭐든 잘해야 해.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나의 미래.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노르디 무키엘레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인터셉트입니다. 이제 상대 진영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아주 훌륭한 인터셉트입니다. 영리하네요.
아르투로 비달, 세메두, 리오넬 메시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파벨 네드베드, 케빈 더브라이너, 비에이라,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펠레, 인터셉트 잘 끊었습니다. 앙리, 케빈 더브라이너, 파트릭 비에이라, 검은 튤립 굴리트. 공격 기회를 다시 한번 가져옵니다. 잘 끊어냈어요.
아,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도 좋고 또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더브라이너, 호나우두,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크로스 시도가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파벨 네드베드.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슈팅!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황제 호나우두, 펠레 공 잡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역시 수비 시에 이런 인터셉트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수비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죠.
무키엘레, 킹 앙리, 검은 튤립 굴리트, 노르디 무키엘레, 앙리, 라파엘 바란의 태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호나우두, 비에이라, 메시, 파벨 네드베드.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슛! 아르투로 비달의 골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티에리 앙리.
Et on jouera une minute de temps additionnel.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조금 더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호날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리오 퍼디난드, 파트리크 비에이라, 터치아웃 스로인, 비달, 비에이라, 리오넬 메시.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홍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크로스 쳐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골킥이 선언됩니다. 태클로 말디니가 멋지게 공 따냈습니다. 비에이라, 티에리 앙리, 비에이라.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바란, 비달, 호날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파벨 네드베드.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황제 호나우두.
호나우두의 크로스, 골키퍼 터치, 비에이라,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호날두! 아, 아깝습니다. 지금 코너킥 세트 플레이 상황, 완전한 득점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준비됐던 패턴으로 보였는데요. 살짝 벗어나 버렸습니다.
네. 파벨 네드베드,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Et on jouera deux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축구 황제 펠레, 케빈 더브라위너. 오늘 경...